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구절은요, 창세기 3장 1절에서부터 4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입니다. 유명한 구절이죠. 선악과 사건이고 하와가 선악과 따먹기 전에 사단의 꾀임에 빠져 넘어가는 대목이죠. 이미 여러분들은 이 구절을 가지고 목사님들께서 하셨던 여러 다양한 설교들을 들어보셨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러한 설교들의 내용 말고 정말 주목해서 보고자 하는 점은 하와는 뱀이 찾아와 말을 걸 때 무섭거나 두렵지 않았을까? 어떤 무서움 혹은 두려움 이런 것이 없었느냐라는 것이죠. 본문 구절을 보면은요, 하와가 뱀과 대화를 하면서 공포에 질리거나 두려워서 무서워서 대화를 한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대화를 하고 있다는 느낌만 들죠. 배로 기어다니면서 흙을 먹을지라는 하나님의 저주가 떨어지기 전이었으니 정확히 어떠한 형태로 이동을 하고 움직이는 뱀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기어다니는 뱀이 아니었습니다. 뭐 걸어 다녔을지도 모르죠. 걸어 다니고 뛰어다니고 그 외에 또 다른 어떤 방법으로 이동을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이동을 하는지도 우리가 모른다, 잘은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이동하는 뱀이 말까지 합니다. 그리고 여자인 하와는 전혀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궁금증이 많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고 이것이 어떻게 있을 수 있었을까라는 것이죠. 제가 이제 군대에 있었을 때, 저는 이제 군대를 강원도에 있었는데요. 강원도 7사단. 예전에 방송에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7사단 81mm 포병이었죠. 강원도 산골에서 행군을 하다가 독사 한 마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는 여러 사람들과 있을 때였고 어쩌다가 이 대로변으로 나온 독사였으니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만약에 산속에서 제가 혼자 있다가 독사와 살모사를 만나게 되면 어떨까?
저는 이제 병장 달고 나서요. <laughs> 약간 옛날 이야기이긴 한데요. 이 병장 달고 나서 작업을 할 때, 산으로 작업을 많이 가잖아요. 작업을 할 때 산속에서 더덕을 참 많이 찾아서 캐 먹곤 했습니다. 한 번은 더덕을 캐다가 땅벌들이 있는 땅속 아지트 위의 나뭇가지들을 밟는 바람에 정신없이 도망을 친 적이 있었습니다. 한때 그러한 때에 진짜 제대로 된 뱀을 만났으면 두려움에 도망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그 뱀이 걸어 다니기까지 하고 말까지 한다면 너무 놀라서 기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다라는 것이죠. 여성분들은 말할 것도 없고 애지간히 담력이 강한 남자도 기절하거나 혼비백산할 거라고 봅니다. 걸어다니는 뱀이 말까지 한다면 말이죠. 흔히 땅꾼들이 뱀을 잘 다루고 잘 잡으니까 담력이 있는 것이라 생각하기도 합니다만, 저는 그것은 이 두려움에 어떤 두려움에 익숙해진 것을 담력이나 담대함으로 착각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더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정말로 진정한 건강한 담력이나 담대함이라기보다는 두려움 가운데서 오랫동안 기술을 익히고 스킬이 쌓이다 보니까는 이제 익숙해진 거죠. 그것을 담력이나 두려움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이제 굉장히 학습이 되다 보니까는 두려움을 두려움으로 인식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을 담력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공포도 익숙해지면 더 이상 공포스럽지 않을 수 있겠으나 그것이 진정한 공포에 대한 극복이라거나 진정으로 건강한 담대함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마치 문둥병에 걸려 감각을 못 느끼는 사람에게 아픔을 못 느끼고 전혀 반응을 안 하는 것이 고통에도 잘 견디고 끄떡없다고 해석할 수는 없듯이 말입니다. 인간이 진정으로 어떤 대상에게 두려움을 갖지 않을 수 있으려면 그 대상이 나에게 가할 수 있는 어떤 그 영향력 있잖아요. 이 영향력. 이 영향력에게서 완전한 해방과 자유, 완전한 해방과 자유를 움켜쥔 상태이어야 합니다. 자, 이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달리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삼성 이건희 회장이 이건희 회장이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났죠. 이분이 살아있을 당시에 우리가 삼성에서 일한다고, 그리고 삼성에서만 일해야 하는, 다른 곳으로는 절대로 이직을 하거나 스카웃이 불가능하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이건 가정입니다. 가정. 삼성에서만 일해야 하고 삼성 외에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거나 스카웃하는 것이 절대로 불가능하다라는 가정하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이건희 회장의 직접적인 혹은 간접적인 영향력에서 우리는 그 누구도 자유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이분이 기침만 해도 우리는 긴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분의 발걸음이 빨라지기만 해도 우리는 눈치를 보게 됩니다. 그분의 눈치를 안 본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이건희 회장의 눈치를 안 볼 수 있는 한 가지의 방법은 먹고 사는 일에 있어서 이건희 씨에게서, 삼성에게서 완전히 독립하는 것이죠. 길거리에서 풀빵 장사를 하더라도 먹고 사는 일에 있어 이건희 씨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벗어난다면 그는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영향력을 행사해도 우리는 그 영향력과 상관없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자, 이 세상이라는 회사, 우리는 입사했습니다. 이 세상이라는 단 하나의 회사에서 우리 모두는 태어나자마자 입사를 해서 여러 형태로 살아가는데 이 회사의 CEO가 사탄입니다. 그렇다면 사탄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자유한 사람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러나 하와는 자유했었죠. 완전한 자유였습니다. 적어도 선악과를 따먹기 전까지는 말이죠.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완전한 자유가 있었고 하와에게 행사할 수 있는 영향력이 사단에게는 정말 완벽하게 1도 없었습니다. 하와가 어떠한 형태로 이동하는지 모를 뱀이 나타나 말을 걸어오기까지 했는데도 전혀 무서워하지 않았던 이유, 무서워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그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나 원죄가 침투하고 나선 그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마치 삼성에서만 일해야 하는 운명 속에 놓인 사람이 이건희 회장의 기침 소리에도 눈치를 보고 영향을 받듯이 이 세상에서 죄 가운데 태어난 인생은 CEO 사탄의 영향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거룩해지고 성화가 되어지는 만큼 사탄에게서 받는 영향력에서 벗어나고 자유해집니다. 그러나 하와처럼 완전 무결하게 두려움을 전혀 느끼지 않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성도분들에게 영적 체험을 허락하실 때 특별히 어떤 분들은 지옥을 가서 보고 옵니다. 그런데 저는 그들이 그곳에 가서 보고 온 내용들보다도 그들이 그 경험을 하고 나서 겪고 경험하는 일들이나 트라우마들은 무엇일까가 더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원죄가 침투하기 이전의 인간이라면 지옥을 구석구석 하나하나 자세히 보고 오더라도 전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라고 결심을 하고 마음을 먹고 이런 것을 할 필요도 없이 그냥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두렵거나 무섭거나 공포감 자체가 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곳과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옥을 갈래야 갈 수 없는 사람에게는 지옥은 자신과 상관이 없고 그리고 어떠한 영향력도 그 사람에게 행사할 수 없기 때문에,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러한 인간이 없기에 하나님께서 지옥을 잠시 잠깐 데려가셔서 대충 보고 온 사람들은 그 경험 이후에 상당한 기간 동안 악몽에 시달리거나 현실 세계에서 어떠한 증상들을 겪습니다. 갑자기 울어 제끼는 버릇이 생기기도 하고 한참 이야기하던 중에 갑자기 말을 못 잇고 멍하니 있거나 등등의 일종의 부작용 같은 그런 현상들을 겪기도 한다는 것이죠. 선악과를 따먹기 이전의 하와가 지옥을 구석구석 봤었어도 그녀는 전혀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않았을 것입니다. 벌써 지옥의 대빵을 만나서 이야기하면서도 오늘의 구절을 읽으면서 보면 하와가 공포와 두려움에 질려서 대화를 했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인간은 악몽을 꾸거나 가위에만 눌려도 극심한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비명을 지르죠. 공포에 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압도돼서 도망도 못 가고 죽습니다. 사람의 육체가 연약해지고 연약해졌을 때 영안이 열려 죽음의 영을 보다가 극심한 두려움과 공포에 심장이 멎어서 그 자리에서 죽거나 즉사하는 일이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심장마비라고 이야기를 해도 진짜 영적인 요인으로 들어가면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때에 선악과를 따먹지 않은 하와나 아니면 거룩해짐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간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죽음의 영이 오히려 그러한 자를 두려워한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원죄 침투 전의 상태로 완벽하게 진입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또 그 일은 예수님께서 재림 후에 이 세상의 CEO 사탄을 처리하셔야 구조적으로 가능해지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죄성까지 다스려내는 거룩함의 자녀들이 공포와 두려움을 압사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더욱더 변모해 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좀 짧은 시리즈로 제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이 주제를 가지고 좀 계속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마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단과 하와가 대화를 하면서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해하는 그런 뱀이 기어서 가는 뱀이 아니었음이 확실하고, 그리고 그 뱀은 말까지 했지만 하와는 전혀 공포에 질려서 혹은 두려움에 떨면서 대화를 나누었다라는 인상을 우리가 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악과 상관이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어둠이 우리에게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건덕지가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주님 주시는 진정한 담대함과 용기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그러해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담대함은 공포에 익숙해지고 두려움에 익숙해져서 두려움을 극복했다라는 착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담대함이 아닌, 그러한 거짓에 속는 것이 아닌 거룩해짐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어둠이 행사할 수 있는 영향력이 점점 점점 점 더 우리에게서 떨어져 나감으로 말미암아 그런 것과 상관없는 존재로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담대함과 용기가 우리 마음 가운데서 올라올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존재들로 더욱더 변모시켜 가실 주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을 주님 더욱더 이끌어 주시고 주 안에서 더욱더 견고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